안녕하세요. 마음을 깨끗이 하자 포지티브 명상의 악명인입니다. 오늘은 참나와 에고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는 명상가로서 명상은 체험을 중시를 하지 않습니까? 근데 이 참나와 에고는 일종의 관념이다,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관념이라는 게 누군가가 이미 앞서 설정해 놓은 거잖아요. 철저한 이분법적 사고의 틀에 나를 참나 따로 에고 따로 이렇게 나라는 존재를 구분하는 게 많은 논란거리를 만들죠. 그래서 지금 21세기인데 오래전에 설정된 이런 관념화된 개념을 가지고 또 이러니 저러니 하는 에너지 낭비를 보면서 아니 나는 나지, 나 속에 참나가 있고 에고가 있고 이렇게 뭔가 자꾸만 관념화시켜서 사고를 어지럽힌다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진리는 간단 명료하고 자명한 게 진리입니다. 모르고 모호하면 어렵고 복잡하죠. 알면은 쉽고 간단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참나와 에고가 컴퓨터로 비교하면은 아주 쉽게 설명이 되더라고요. 우리 컴퓨터에는 OS, 운용 프로그램이 있고, 그 다음에 기타 응용 프로그램이 있죠. OS가 없으면은 컴퓨터가 구동이 될 수가 없고, 또 OS도 응용 프로그램이 없으면은 깡통이죠. 그래서 나름대로 이렇게 OS와 응용 프로그램을 구분하는 수는 있지만은 컴퓨터는 컴퓨터다. 그래서 우리는 삶의 목적이 뭐냐? 이 우주심이죠. 이게 운용 프로그램이 install 되어 있는데 여기에 자기 중심의 응용 프로그램을 계속 구동시키는 거죠. 구동시키는 목적이 뭐냐?
그런 응용 프로그램, 즉 나라는 존재의 그 생각의 양과 질을 계속 높여나가는 거죠. 진화라고 하지 않습니까? 여기에 윤회가 있죠. 그러면은 진화는 크게 보면 뭐냐? 요 자기중심적인 사고의 틀로부터 내가 보편타당한 큰 전체 의식으로 의식이 계속 상승하는 거죠. 그러니까 영적 진화죠. 거기에 황금률이 있고, 그러면은 뭐 참나 에고가 아니라 컴퓨터 같이 나의 의식이 계속 이제 상승을 하는 거죠. 이제 우리가 시대를 구분하잖아요. 뭐 고대, 중세, 근대, 현대. 이 시대 구분의 기준이 뭡니까? 세계관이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의 의식이 상승을 하는 거고, 거기에 이제 과학과 문명이 더해져서 뭐 원시시대 때는 그 자연의 힘에 경외감을 느끼고 그걸 신격화했지만, 지금 뭐 벼락 천둥이 치는데 <laughs> 물론 무섭기도 하지만 이제는 그 자연현상에 대한 과학적인 우리가 자료나 이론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로부터 어때요? 애매모호함이 사라진 거 아닙니까? 그게 자명해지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새로운 가치관이 정립이 된다. 그러니까 근대, 현대. 지금 세계관이 뭐예요? 자본주의 바탕에 물질주의지 않습니까? 근데 이제 이것이 어떤 그 인류 문명에 도약을 하려면은 세계관, 세상을 보는 새로운 가치 기준이 이제 정립이 되죠. 그래서 그러한 정립, 세계관을 내가 정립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사유하는 힘을 키워야죠. 생각하는 힘. 깨달음이나 뭐 종교의 교리도 사유의 힘으로 만들어진 거죠. 생각을 하는 거죠. 그게 저는 OS라고 생각하는 겁니다. 생각. 그래서 그런 생각의 힘이 우리가 이 문명에서 많은 정보들이 입력이 되고 그 입력된 정보들을 우리가 이제 융합하고 그것을 사유를 통해서 이제 보다 차원 높은 그런 의식으로 이제 내 의식을 키우는 거죠. 그래서 이러한 그 새로운 세계관은 뭐냐? 내가 곧 신이다. 좀, 뭐 종교 색채가 나기도 하지만은, 그러니까 내가 그 응용 프로그램의 이제 양과 질이 계속 상승을 하면은 이게 궁극으로 가면 이게 신이지 않습니까? 전지전능. 그러니까 개체 중심에 머물러 있는 게 이게 에고고, 이제 내 의식이 보편타당한 큰 의식으로 크는 게 이게 참나고, 뭐 그렇게 얘기를 해도 가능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신의 의식은 뭐냐? 일체가 하나다. 천지와 내가 하나가 되었구나. 그러니까 이 개체 중심의 이분법적 사고의 틀이 나의 의식이 확장이 되면은 이 우주가 나임을 알게 되죠. 이게 실제 세상에 사는 겁니다. 이게 내가 세상의 주인공으로 사는 거죠. 그래서 지금은 모두 깨어나는 시대다. 뭐 후천개벽, 새하늘 새 땅, 뭐 불국토, 대동세상, 이화세계. 아마 그것이 물질이 풍요롭고 물론 어느 정도 기반은 필요하지만은 이제 말씀드렸듯이 세상을 보는 관점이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죠. 어떻게? 요 몸에 갇혀있는 의식으로부터 내 의식이 보편타당한 큰 우주심, 진리심으로 확장을 할 때 세상이 나다. 이게 앞으로 다가오는 새로운 세계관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